다 먹어도 돼. 안녕하세요, 박대리입니다. 오사카는 가깝기도 하고 편리한 교통수단과 다양한 먹거리로 인기 있는 관광지인데요. 여러분들은 오사카를 방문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혹시 특히 한국인한테 유명한 이치란 라멘 등 유명 음식점만 방문하시진 않으셨나요? 저 역시도 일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은 초밥, 우동, 돈가스, 텐동 등 각종 덮밥류가 생각나는데요. 저는 일본이 초행도 아니었고 많은 분들께서 이런 유명한 곳들은 많이 소개시켜 주실 테니 저는 조금 마이너한 곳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도톤보리 인근에 있는 한국인보다 일본인이 더 많이 찾는 식당 네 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렴함에도 퀄리티가 상당한 소고기 무한리필, 튀긴 곱창으로 육수를 내는 카스우동, 요리왕 비룡도 머리가 띵해지는 맛의 돈페야끼, 녹진한 닭 육수의 검정색 라멘 토리바이탄입니다. 일본 음식 특성상 한국 음식에 비해 간이 강한 편이니 간이 세다는 이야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부리아라는 소고기 무한리필집인데요. 십여 개의 프랜차이즈로 이루어져 있고 저는 도톤보리에서 십 분 거리 정도에 위치해 있는 오리엔탈 호텔 일 층에 있는 곳으로 방문했습니다. 박대리가 무슨 무한리필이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퀄리티가 국내에서 삼만 원씩 받고 네 다섯 부위를 주는 곳과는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일 인당 세금 포함 사천팔십이 엔이고 한화로 대략 사만 이천 원 정도 되는데요. 메뉴판을 보면 정말 메뉴들이 많습니다. 아부리야 대표 메뉴부터 혓바닥, 그리고 호르몬이라고 하는 내장 부위, 각종 김치 및 샐러드류, 설렁탕, 육개장 등 국물류, 돌솥 비빔밥 등 밥류 등 모두 다요. 불은 디자인을 예쁘게 한 가스불로 되어 있어 화력에 신경 쓰지 않고 구워 먹으면 됩니다. 이 중에서도 와사비 갈비가 제 입엔 아주 괜찮더라고요. 삼겹살에 와사비를 곁들여 먹는 것은 흔한 일인데요. 반려와서 뜨거운 불에 굽는 것은 처음입니다. 기름진 부위임에도 알싸한 와사비가 맛을 잡아줘서 밸런스가 좋았고요. 서른 가지 이상의 부위들을 맛보실 수 있으니 다양하게 맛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추천하는 것은 아부리야 상등심입니다. 뻑뻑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부드러웠고 육즙도 팡팡 터지는 게 맛있었습니다. 아부리야 상갈비도 대표 메뉴인데요. 이건 질겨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일본을 다섯 번을 다녀왔는데 기무치를 처음 먹어봤습니다. 정말 한국 김치의 위대함을 느꼈습니다. 배추에 설탕 넣고 고춧가루 넣은 맛입니다. 차라리 샐러드를 시키시는 게 훨씬 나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식도 주문을 할 수가 있는데 입가심으로 꽤 괜찮은 맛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여기 다녀온 이후로는 한 달가량 소고기 생각이 나질 않더라고요. 가격 대비 서비스 및 맛은 칠 점 오 점을 주고 싶습니다.
두 번째 집은 카스야라는 곱창 우동을 파는 곳입니다. 위치는 도톤보리에서 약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내부는 약 십여 개의 다찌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예쁜 색감의 조명도 없이 투박한 실내는 정말 영화에서나 보던 그런 일본 우동집에 온 느낌이었습니다. 요리사 한 분이 모든 것을 도맡아 하고 계셨고요. 카스는 오사카 남부 지역의 음식으로 곱창을 잘게 썰고 기름에 천천히 튀긴 음식이라는데요. 저희 일행은 육백 엔짜리 기본 카스 우동과 소고기가 추가로 올라간 칠백오십 엔짜리 니꾸 우동을 주문했습니다. 기다린 지 약 십 분 만에 메뉴가 나왔는데요. 카스 우동은 탱탱한 면발 위에 대파, 이 정체 모를 것이 올려져 있었습니다. 파래 같기도 하고 뭔가 콧물 같은 점액질 있는 식감을 보였는데 저야 워낙 잘 먹는 스타일이니 그럭저럭 먹었지만 제 일행 중 한 명은 비위가 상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곱창이 소량 들어있었는데요. 국물에 빠졌지만 튀긴 곱창이다 보니 초반엔 바삭하고 쫄깃한 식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곱창 베이스의 국물이다 보니 기름기가 많은 편이고요. 일행은 또 느끼하다고 한 그릇 다 먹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니꾸 우동인데 기본 카스 우동에 소고기가 올라간 메뉴인데요. 카스 우동에 양념된 소불고기가 올라간 맛이었습니다. 국물도 더 달큰한 편이었고요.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다면 기본 육백 엔짜리 카스 우동만 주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맛 자체는 아마 저도 그랬고 여러분들도 처음 먹어보는 특색 있는 우동 맛일 겁니다. 다만 문제는 오픈 키친이기 때문에 조리 과정을 볼 수 있는데 위생 상태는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 대비 서비스 및 맛은 육 점 오 점을 주고 싶습니다. 세 번째 집은 이전에 단독으로 리뷰를 올리기도 했었던 모미지인데요. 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실제로 다녀오셨던 분이 계시더라고요. 다행히 호평을 남겨주셨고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좋은 추억을 만들어드린 것 같아서요. 이 모미지는 도톤보리역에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서 찾는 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모미지는 아마 웃긴 대학에서 퍼진 이 짤방으로 더 유명한 집입니다. 짤방의 내용을 간략히 살펴보면 헤어진 연인에게 인생 맛집이었다며 알려달라고 했었는데요. 저 역시도 일본을 방문하며 가장 가보고 싶은 음식점이었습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클 법한데 기대 이상의 맛을 보여줘서 오사카에 방문한다면 가장 먼저 들릴 음식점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메뉴로는 돈페야끼, 오코노미야끼, 야끼소바가 있고 이곳을 갈 때는 인생소바라던 야끼소바가 가장 기대가 되었었는데요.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 돈페야끼가 최고였습니다. 계란말이 같은 비주얼에 데리야끼 소스와 마요네즈 듬뿍, 그리고 파래가 뿌려져 있었습니다. 수플레 오믈렛 마냥 당연히 부드러운 계란말이겠거니 싶었습니다. 사실 큰 기대를 하지 않았거든요. 속 안엔 동그란 형태의 기름진 돼지고기가 들어있었고요. 아마 삼겹살 부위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한 입 먹어보고 가장 놀랐던 점은 바로 텐카스가 보여주는 바삭한 놀라운 식감이었습니다. 일행 전부 다 눈이 동그라져서 와 진짜 신선하고 재밌다 라는 이야기와 맛있다라는 이야기를 끊임없이 하고 있었습니다. 다 먹을 때까지 텐카스는 눅눅해지지 않고 바삭함을 유지했었는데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음에도 군침이 도네요. 데리야끼의 짭조름하고 달달한 맛, 마요네즈의 부드럽고 기름진 맛까지 정말 육백 엔이 아니라 이천 엔이라도 먹고 싶은 맛이었습니다. 두 번째 메뉴인 모미지 야끼소바는 다소 실망스럽습니다. 물론 제가 한국에서 먹었던 야끼소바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월등한 레벨임은 틀림없습니다. 뜨거운 열기로 가쓰오부시가 나풀나풀 거리고 있어 눈이 즐겁죠. 계란을 포함해서 거대한 새우, 관자, 문어, 오징어 등이 큼지막하고 푸짐하게 들어있었습니다. 헤어진 연인에게 물어볼 정도의 맛은 이 야끼소바가 아니라 돈페야끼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돈페야끼를 먹지 않았던 것에 확신을 갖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코노미야끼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코노미야끼는 익숙하실 겁니다. 한국의 이자카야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메뉴이기도 하고 요즘엔 길거리 음식으로도 팔더라고요. 신선하고 놀랐던 점은 대부분 반죽이 딱딱한 밀가루 반죽에 양배추만 잔뜩 들어갔는데 이곳은 대략 삼 센티미터 이상의 두께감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부드러운 반죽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과장 조금 보태면 해산물과 고기가 반죽보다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 식감과 맛이 굉장히 풍성했습니다. 이 모미지를 가신다면 일 순위로는 돈페야끼, 이 순위로는 오코노미야끼, 삼 순위 야끼소바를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가격 대비 서비스 및 맛은 구 점을 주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역시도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검정색 라면을 파는 집 봇코시입니다. 이 역시도 방문하셨던 분이 계시더라고요. 추천하고 싶은데 상호명을 몰라서 알려드리지 못했었다고. 안타깝습니다. 꼭 맛보셨어야 했는데. 봇코시는 도톤보리 바로 길 건너 신사이바시에 위치했습니다. 오픈 시간 이전부터 많은 현지인들이 줄을 서 있었고요. 이곳은 돼지 육수로 낸 돈코츠 라멘이 아닌 닭 육수로 국물을 낸 토리바이탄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일행은 일반 토리바이탄과 검정색 라멘인 코가시 토리바이탄을 주문했습니다. 당연히 차슈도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저희는 다치석에 착석을 했었고 요리하시는 모습을 직접 볼 수 있어 더 재밌었습니다. 먼저 제 일행이 주문한 일반 토리바이탄입니다. 돈코츠 라멘보다 뽀얀 게 설렁탕같이 하얀 색감을 보이고 있었고요. 고명으론 대파, 무순, 적양파, 그리고 수비드를 한 듯이 매끈한 닭고기와 훈제를 한 듯한 닭고기가 올려져 있었습니다. 국물은 맑음을 찾아볼 수 없는 굉장히 녹진한 농도를 보여주고 있었고요. 두유나 콩국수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고기가 아니라 뼈를 장시간 우려내야 이런 색을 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나 싶었습니다. 그 이후 제가 주문한 코가시 토리바이탄이 나왔습니다. 고명은 일반 토리바이탄과 같고요. 국물색이 쇼킹합니다. 검정색 라멘은 살면서 듣도 보도 못했기 때문입니다. 국물을 살펴보니 아래쪽은 일반 토리바이탄과 같이 뽀얀 육수였고 물과 기름이 분리되듯이 분리된 검정색 기름이 둥둥 떠다녔는데요. 댓글을 살펴보니 마늘 기름이라고 하셨습니다. 국물은 라멘을 먹는다는 느낌보단 잘 우려낸 보약을 먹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짙은 농도의 뽀얀 색상에서 나오는 걸쭉함과 기름이 입술을 매끈하게 코팅시켜 주었고요. 마치 크림을 먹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닭크림, 상상이 가시나요? 그리고 뒤에서 올라오는 검정색, 태운 마늘 기름에서 씁쓸한 맛이 올라왔는데요. 과하지 않은 씁쓸한 맛이 오히려 진득한 닭 육수를 덜 느끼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랄까요? 차슈 역시 엄청나게 부드러운 식감을 보여주고 있었고 닭 비린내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면은 가늘고 납작한 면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한국의 칼국수를 축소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성분들은 뽀얀 일반 토리바이탄을 주문하신다면 꽤 만족을 하실 것 같고요. 저같이 특별한 라멘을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코가시 토리바이탄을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가격 대비 서비스 및 맛은 구 점을 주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가 계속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리였습니다.